아픈 자신을 일으킨 것은 다름 아닌 음악이라는 것을 그는 잘 압니다. 그래서 늘 음악을 놓지 못하고 있죠.
여기는 왜 오신 거예요?
노래하러 왔어요.
아, 오늘 뭐 공연 있으신 거예요?
네.
이곳은 일타 노래 강사이자 어머니들의 황태자라 불리는 송강호가 운영하는 노래교실. 친한 후배이기도 한 송강호 씨의 요청으로 초대 가수로 무대에 서게 된 겁니다. 데뷔한 지 오십 년도 넘은 베테랑 가수. 하지만 무대를 앞두고 왠지 긴장한 모습이네요.
그냥 조금 이렇게 긴장되는데 차분하게 노래 생각하고 뭐 입술 풀고 혀 풀고 이렇게 이렇게.
귀한 분을 한번 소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당신의 주인공 김정수 가수 선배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질러!
오랜만에 관객들이 있는 무대에 선다는 김정수.
모자를 벗으라고요? 차라리 바지를 벗을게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곡 부탁할게요. 당신 할게요.
네. 자, 여러분들.
내 품에 안기어 곤히 잠든 그대여, 어느새 그대 눈가에도 주름이 졌네. 난 맹세하리라 고생 많은 당신께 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 그대를 사랑하리.
뜨거운 분위기에 두 번째 노래까지 선사합니다.
바람 불어와 내 몸이 날려도 당신 때문에 외로운 내 맘 모든 것이 다 지나가버려도 내 마음은 당신 곁으로
열렬한 반응에도 김정수의 표정은 별로 좋아 보이질 않습니다.
어떠셨어요?
아유, 오늘 좀 힘이 없네. 이렇게 몸이 건강해야 좋은 노래를 할 텐데.
아, 어, 저는 되게 잘 들었는데 예전에 비해서 좀 힘이 딸리셔요?
나를 알지.
아, 음.
예전 같지가 않고.
암은 완치됐지만 지금도 노래할 때는 예전 같지 않은 몸, 삶의 전부인 음악, 걱정스럽기만 합니다. 혹시나 몸에 이상이 생겼을까 하는 걱정에 병원을 찾았습니다.
어, 예, 안녕하세요.
네, 앉으세요.
예.
네.
아, 잘 지냈어요?
아, 예, 예, 앉으세요.
<laughs> 예, 예.
건강하셨죠? 네. 음, 요즘 활동하는데 더 피곤하시거나 힘들고 이런 건 없으시죠?
활동하는데 조금 피곤해.
피곤해요? 어, 그래요? 어, 그때 목소리는?
그 응급처치한 거지.
예. 그러니까 목소리가 안 나올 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음.
간단하게.
선생님 뭐 목소리가 안 나온 적 있으세요?
아니, 염, 목에 염증이 있어가지고 도저히 힘들어. 그러면 여기 오시, 오면 뭐 주사 한 방 놔주면 목이 편안해지더라.
연습을 하시다가 성대가 이제 부으면 목소리가 깔아앉잖아요.
성, 성, 성대 결절 같은 거.
안 나오고. 예. 근데 이제 그때 어차피 녹음하셔야 되니까 목소리 안 나온 상태에서 할 수 없으니까 그때 이제 응급처치로 이제 주사를 맞을 수가 있죠.
음, 음,
근데 뭐 그거를 막 장기간으로 맞는 게 아니라 일시적으로 일을 맞고, 예.
근데 나도 여지껏, 여지껏 처음 한번 맞아봤어, 그날.
음.
전번에 녹음할 때. 목이 잠겨가지고.
근데 이제
최근에 작업하는 신곡 녹음으로 무리해서 컨디션이 좋지 않다고 하는데요.
평소보다 많이 움직이시면 당연히 피곤하시겠죠. 음. 그러니까 다른 문제만 없으시면 돼요. 뭐 체중이 갑자기 많이 빠진다거나, 어,
어, 체중은 칠십 킬로그램에서 칠십일 여기 왔다 갔다 해.
네. 그 정도 유지하시면 괜찮죠.
항상 고마워요.
아유, 아닙니다. 예.
그 신경 많이 써줘가지고.
예. 건강하셔야 또 활동도 더 열심히 하시고 좋게 하셔야죠. 예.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들어가세요.
예.
그날 저녁, 체력 관리를 위해 집 근처 호숫가로 외출한 김정수. 천천히 산책하듯 운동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운동은 그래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무래도 당뇨 있으니까 좀 걸어야죠.
그러니까 의사 선-, 선생님이 뭐 등산도 하지 말고 뭐 속보로 걷지 말고 그냥 산책하듯이 그렇게 걸으라고.
오랫동안 힘있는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기 위해선 체력은 필수 사항이죠. 의사의 충고대로 틈이 날 때마다 산책길에 나섭니다. 그리고 그 길에서 투병 당시 외로움과 싸워야 했던 지난 날도 떠올려 봅니다.
그때 혼자 계셨잖아요.
응.
그때 선생님 외로움 좀 많이 느끼시는 편이셨어요? 어땠어요?
물론 외롭지. 주위에 사람이 없고 혼자 있, 있는 데는 외롭지만 또 나는 음악이라는 게 있으니까 항상 늘상 옆에.
음.
그러니까 좀 그냥 여느 사람들보다는 좀 덜 외롭지.
음.
뭐 다른 직업을 가졌으면 지금, 지금 이 나이까지 활동할 수 있을까? 벌써 은퇴해서 뒷방 신세나 질 텐데 지금도 현역이니까 그동안 쭉 해온 음악 생활이 내, 내 라이프니까.
음. 음. 음.
앞으로도 건강 관리를 꾸준히 해 음악 생활을 지속하는 것이 꿈입니다. 오늘은 신곡 녹음이 있는 날.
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다.
네. <laughs> 건강하시죠?
<laughs> 어, 좀 목 컨디션이 안 좋은데, 아, 오늘 녹음하러 노래, 노래 녹음하는 날이라 신곡 사랑합니다라는 곡인데, 그동안 내가 좀 슬픈 노래를 많이 불렀어. 뭐 이별 노래 이런 거. 이번에는 좀 밝고 조금 기분 좋아지는 노래 그걸 한번 만들어 봤는데 들어보면 알지 뭐. 들어보면 알아요.
이번 신곡은 당신과는 전혀 다른 경쾌한 분위기의 곡이라고 합니다.
시원한 바람이 부는 곳으로. 응?
오전 녹음이라 녹음 가겠습니다.
목소리 상, 목소리 상태는 어때?
목소리는 청명하고 맑은데요. 아무래도 이제 오전 녹음이라 뭐 한 번 더 푸시고 녹음 가겠습니다.
반주 주세요. 그대를 보면 기분이 좋아져 내 마음이 즐거워지네.
그대는 나의 최고의 선물, 당신을 영원히 사랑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목소리가 더 이렇게 영해지신 것 같습니다.
음.
녹음을 들어보니까 무슨 뭐 이렇게 관리를 잘 하셨나 봐요, 지금. 목소리가 되게 젊으셨어요, 지금.
아니, 이제 내가,
그래서 소리가 반- 받아보는데 너무 이렇게 알차게 아주 잘 나오네요, 지금.
내가 술, 담배를 안 해서 끊고 술, 담배를 안 하니까 좀 목소리가 다시 돌아온 것 같아.
아, 네. 네. 그래서 힘있고 알차고.
노래 안 되면 이제 뭐 그만해야지.
<laughs>
근데 아직, 아직은 칠십 대인데도 아직은 할만해서 다시 앨범 하는 거야.
네. 네. 네.
한번 들어볼까?
보시네요. 네. 한번, 한번 네. 들어볼게요.
그대를 보면 기분이 좋아져 내 마음이
신곡 녹음이 무사히 끝난 것 같네요.
즐거워지네.
오십 년 가수 인생에 찾아왔던 숱한 고비들, 의지할 수 있는 동료가 있었기에 음악의 끈을 놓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어, 그럼.
잘 지냈어요? 아, 형 더 젊어졌어.
뭐 젊어, 저, 저, 완전 할아버지지.
아, 형 안 본 지 한 몇 개월 됐나?
어.
근데 얼굴이 더 좋아지신 것 같아.
김정수의 속사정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 바로 밴드 출신 후배인 가수 조항조입니다.
아, 두 분 되게 친하신 것 같아요.
유일하게, 그렇죠. 유일하게 저의 직계 선배님이시니까. 계보로 따지면 참 대단하신 선배죠.
그리고 우리 그룹 출신 가수들이 없어요. 이 친구, 우리 항조 씨, 또 유현상이 몇 없어요.
여자 안 되죠.
그, 그렇게밖에 없네.
제가 밴드 하면서 계속 무명으로 있을 때 선배님이 당신이라는 노래로 대한민국 그 당시에 최고 대상 받을 때요. 그때 그 기분은 뭔가 다 이렇게 아, 우리가 해냈다라는 제가 아니면서도 와, 자부심?
아마 그때 좀 침체기였어, 우리 그룹들이.
그렇죠.
그러다 그룹 출신 가수가 대상 받고 이러니까 아, 되게 우리 그룹 출신들이 되게 좋아했었어.
되게 뿌듯했어요.
어느 곳보다 치열한 가요계, 같은 미팔군 밴드 출신의 후배인 조항조는 그 존재만으로도 커다란 위안이었습니다.
이제는 아, 애들 이렇게 크는 거 보고 손주까지 있고 그러니까 아유, 우리 시대는 끝났구나 그런 생각도 들어.
<clears throat> 형 그냥 연장이야. 형 그냥 우리가 하고 싶었던 음악 계속 해가면서 할 때까지 그냥 형이 해주셔야 후배도 형 따라가는 거고, 형이 버텨줘야 선배들이 버텨줘야 후배들이 같이 버틸 수 있는데, 선배들이 안 하면 혼자서 버티기 어려워요.
후배에게 아낌없는 응원을 받은 김정수. 현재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소개합니다.
이번엔 좀 그 앨범 내고 좀 특이한 프로젝트를 했어.
좀 그런 거 시도해볼 만해요.
어떤 노래야, 신곡 한 곡하고 내 옛날에 히트곡 어, 두 개 해가지고 총 세 곡을 이제 녹음을 다시 해서
리메이크? 형 거. 음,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뿌리는 거야.
어,
유튜브로 뿌려서 그 내 엠알로 오디션을 봐.
어,
근데 지금까지 접수가 한 사십칠 개국에서
어.
한 이천 명 정도 이렇게 접수가 들어왔어, 벌써.
와, 형, 그,
일단 우리나라 말로 오디션을 보지. 내가 이제 심사를 봐.
어,
심사를 해서 합격한 사람 세 명, 그 곡당 한 명씩 뽑아서 한국에 초청해가지고 앨범 내주고 뭐 그런 프로젝트야.
어, 어, 형 좀, 어, 괜찮다, 형.
그게 잘 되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
어, 그건, 그건 세계적으로 코- 한국 가요를 알릴 수 있는 또 하나의
음. 그러니까 케이팝이라 그래서 그러니까 이렇게 신청하는 연령대가 이십, 삼십 대래. 그러면 그래가지고 아마 구월 중순부터 이 오디션이 시작돼.
재밌겠는데?
어, 기대도 돼.
그럼 형 신곡은 다 녹음, 녹음은 끝났어?
응, 다 끝났어.
음,
후배에게 오늘 녹음한 따끈한 신곡까지 들려줍니다.
음, 되게 쉽게 갔네요.
응, 맞아.
편안하게.
귀에 쏙쏙 들어오게. 다 복잡한 거 다 카트 믹스다운 할 때 다 빼버렸어.
음,
원래 포리 리듬으로 가고 결정적일 때 한 번 싹 나왔다 들어가고 그래야지.
맞아요. 맞아요. 그게 맞아요.
과연 그 반응은 어떨까요?
이것저것 많이 넣으면 지저분하기만 하고.
야, 그래도 역시 노장은 살아있다. 전력, 질주하는 모습 보여주면 후배들도 열심히 또 형님 따라가겠습니다.
잘, 어, 잘 됐으면 좋겠어. 그래. 열심히 하자.
네.
응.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어. <laughs>
오늘의 만남으로 김정수는 음악에 대한 열정을 다시 한번 다잡아 봅니다. 인근 전통시장을 찾은 김정수.
손수레까지 끌고 가는 모습이 바쁘게 보이네요.
마늘 있고 멸치액젓, 돼지고기를 사야 돼.
뭐, 뭐 하시려고 오늘 시장 오신 거예요?
우리 애들 밥 한 끼 먹여서 보내려고 장, 장 보러 와요.
아,
드디어 딸 가족이 미국으로 출국하는 날, 마지막으로 맛있는 밥 한 끼를 먹여서 보내려고 합니다.
예, 그거. 이건 뭐예요? 예? 애기들 좋아해요?
네, 부드럽죠.
이거 하나. 이거요.
그런데 어디선가 들려오는 익숙한 노래.
노래죠?
생선가게 사장님이 핸드폰으로 김정수의 대표곡 당신을 듣고 계셨네요.
아저씨를 보고 있네.
저는 또 애창곡이기도 하고요. 네, 또 오셨으니까 또 <laughs> 음악으로 반겨드려야죠. <laughs> 잘 듣고 있습니다.
예.
즉석에서 이루어진 뜻밖의 팬미팅.
예.
여전히 중절모 신사 김정수를 기억하는 팬들이 많답니다.
예, 그거 하나.
뭐 해드리려고요?
김치찌개.
아, <laughs> 그 노래들을 부르던 김치찌개요?
아빠 표 김치찌개. 미니족 한, 한 팩이 얼마예요?
예. 다섯 개에 만 원이요.
예, 하나.
아, 족발이 같이 드시려고요? 왜 이렇게 많이 사셨어요?
아, 애들, 이제 미, 한국, 미국 가면 한국 음식 못 먹잖아.
어, 어,
마지막으로 내가 좀 많이 해서 주고 싶어가지고 장을 많이 봤네, 오늘.
어, 어.
그 족발은 우리 딸내미가 좋아해.
아, 딸이 족발 좋아하는구나.
자식이 먼 길 떠나기 전 양껏 먹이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일 테죠. 양손 가득히 챙겨 도착한 집. 숨 돌릴 틈도 없이 음식 준비에 한창입니다.
지금 묵국 끓이려고.
뭇국하고 김치찌개하고.
김치찌개 하려고. 그렇게 하면 나.
어, 아, 두, 결국은 두 개 다 끓이시는 거예요?
응. 애들이 먹고 싶어 해서.
오늘 식사는 특별히 딸 내외가 먹고 싶다고 말한 음식 두 가지를 동시에 준비합니다.
손님, 저희 왔어요.
어, 왔어.
아빠, 다녀왔습니다.
도윤.
저희 또 왔습니다.
오빠, 오빠랑 같이 왔어요.
아, 도윤. <laughs> 도윤.
할아버지가 사주는 거지.
어, 좋아. 아, 이뻐.
이,
음.
할아버지, 저희는 배고파요.
어, 어, 우리 아들 왔네. 어, 미라 왔네, 미라. 어휴, 도윤. 얘만 보이지, 근데?
너무하네. <laughs>
얘만 보여. 아유.
음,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요.
이게 묵은지 구하느라고 좀 힘들었어.
맛있어.
음,
오랜만이다.
이거 김치찌개는 김치가 맛있어야 돼.
그러네.
야, 이렇게 모여서 밥 먹는 게 몇 년 만이냐? 어?
그쵸.
그렇죠.
네가 바빠가지고 뭐 그렇게 바쁘니?
아유, 요새 정신이 없어요.
그렇지. 애들 직장생활하고 바쁘고 또 우리 딸내미는 미국 가 있으니까 바쁘고.
음,
해봐. 음! 무슨 살이 이래?
뭐야, 뭐야.
받아먹는 거다 아주 얌전하게 받아먹는.
저기 아드님도 조카 보면은 되게 귀엽나 봐요.
네, 많이 귀여워요.
바로 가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러 가지 생각이 드실 것 같은데.
아, 여러 가지 생각은 예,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나도 맨 처음 몇 번 얘기하다가 이제 지쳤어. 네 인생 네가 알아서 해라.
응.
근데 되게 의외였던 게 형이 그렇게 좋아할 줄 몰랐어요. 아기를 이렇게 좋아할 줄 몰랐어요.
응, 맞아. 맞아.
그리고 아버님도 그렇고.
응.
아니, 나 원래 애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가족 가족이라서 더 좋은 것 같아.
아빠도 별로 안 좋아하잖아.
아,
가족. 나는 애기 진짜 별로 안 좋아했어.
패밀리.
어, 패밀리. 근데 진짜 가면 언제 오는 거야?
저희 가면 네, 내년이나 내후년.
지금 계획이 없어. 아빠. 아빠는 도윤이 보러 미국 올 생각 없어요?
그렇지 않아도 지금 금년 안에 미국 공연 하나 잡으라고 그랬어.
음.
서부로, 동부 말고 뉴욕 말고. 뉴욕 말고 엘에이로 오셔야 돼.
그래, 엘에이, 엘에이 쪽이야.
샌프란이나. 할아버지 도윤이 똥 주세요. 콩밥 주세요. <laughs>
가족들은 아쉬움을 뒤로 하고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합니다. 손주와 보내는 마지막 시간.
오늘은 저 토끼를 꼭 잡고 말 테야. 나무, 높은 나무 위에 열매 어떻게 먹지? 어? 또, 또 냉기래. 둘이서 함께 냠냠.
할아버지를 잊지 말라는 바람을 담아서 정성껏 동화책을 읽습니다.
무겁고 긴 통나무 어떻게 옮기지? 또 넘겨. 둘이서 함께 끙끙끙.
아빠가 이런 모습을 잘 안 보여주시는데 저도 처음 보거든요.
와, 됐다. 박수.
처음 보는 낯선 아빠의 모습에 애틋해지는 딸.
어쩌면 그렇게 유명하, 어렸, 제가 어렸을 때 유명하시지 않았으면 도윤이한테 해주시듯이 나한테도 해주셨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는 것 같아요. 그 저희 가족이 다 오빠 빼놓고는 다 미국에 가 있으니까 혼자서 지내시면서 끼니도 걱정이 되고 건강도 걱정되고 또 건강검진 제때 잘 받으시는지 그런 거 걱정되고 약 잘 챙겨 드시는지 걱정되죠.
내가 음악하고 항상 왔다 갔다 다니고 뭐 지방 가고 외국 가고 이러니까 와이프도 와이프지만 특히 애들한테 미안하잖아요. 같이 놀아주지도 못하고. 그 이래저래 미안, 죄인이지 뭐. 언제 또 보냐? 도인이 빠이빠이. 음,
잘 가겠습니다.
음, 조심히 가.
네.
잘 갈게요, 아빠.
어, 야, 잘 살아라.
가자마자 연락하고.
네.
네.
See you later. 도윤.
할 수만 있다면 헤어짐을 미루고 싶은 마음.
도윤, 빠이빠이. 에이그, 에이그. 기타나 치자. 당신의 빗나간 눈동자 위에 한 줄기 눈물 때문에 이 마음 차가운 바람 불어와 떨어진 낙엽이 되었네. 구멍이 하나 뚫린 것 같아요. 허, 허해요. 또 눈만 감아도 뭐 딴 거 막 이렇게 또 우리 집에 막 어질르고 막 부시고 막 그런 게 많아요.
보고 학교 가는 것도 보고.
<laughs> 그렇게 살까? <laughs> 그 한번 보러 가야죠. 빠른 시일 안에 한번 가야지.
가수 김정수 삶의 모든 것이었던 음악. 인생의 우여곡절이 있어도 그는 음악으로 이겨냈습니다.
기분이 좋아져 내 마음이 즐거워지네. 오솔길을 따라
기다림 끝에 꽃이 피듯 언젠가 다시 만날 그날을 위해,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그는 오늘도 행복을 노래합니다.
최고의 선물 당신을 영원히 사랑합니다.